拆、拆、拆，或者。 네, 진짜. 너무 음사 음악 다악 음악 음악 음다 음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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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분들 많 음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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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다 <목소리도> 네, 오늘은 조금밖에 안 돼. 엄마어가한 번만. 네. 근데 주연이가 없어. 좋아. 주연이 여는지본 <laughs> 사람 동상했어요. 아. 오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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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연이. 아닙니다. 아 사진 한번. 아, 저희 을게요 아. 아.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저기 유왕이면그 청춘 일발 단전 못해서 안 해서. 어머 여기. 옆방이안이래아감다감사합니 너무 역. 어언니 위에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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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너무 웃긴다. 언 너무, 너무 부끄러운데? 나와, 나와? 안 나와, 안 나와. 안 나와, 안 나와? 나안 나와? <laughs> 또 보러 와요. 네. 네. 안녕. 건강하요 건강합니다. 아, <laughs> 안녕히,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. 안녕. 바이 고마워요. 어, 가방 챙겼어, 안 챙겼어? 갈게요! 어, 어, 스테이크! 스 재밌었죠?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! 수고했어요. 일이 있어가지고. 네, 네. 빨리 들어가셔야죠. 안녕! 가자! 아, <laughs>